따님 덕에 대세 반열에 오르게 됐다고 하는데 음. 실제로 주변에서 이제 전성애 씨를 찾는 곳이 좀 많아졌다는 얘기.
아, 그러니까요.
진짜.
그 우리 너튜브에 출연하면서 아마 저를 재밌다고 그러는
<laughs> 어.
어, 많이 생겼죠.
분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하여튼 얘가 하는 그 홈쇼핑에서
네.
어.
또 저를 부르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이제 같이 동반 출연을 몇 번 했어요.
원 플러스 원 아니에요?
에, 에, 에. 그러니까 또 다른 데서 막 홈쇼핑에서 하자고 몇 군데서 연락이 오는 거예요.
어.
오.
그래가지고 하여튼 어쨌든 홈쇼핑도 하고 있으니까 이게 뭐 딸 덕이지.
아주 그러니까 이게 돈이 들어가니까 얼굴이 환해지셨다. 어?
아니 마음에 걱정이 안 생기시니까.
야. 어, 어, 어.
예. 아니 그러면 그 뭐 어머님도 그 말씀하셨지만 여기저기서 이제 뭐 콜이 오잖아요. 근데 어떤 것들을 뭐 판매하시는 거예요?
네. 아, 저는 얘는 이제 미용,
예. 네네.
저는 거의 화장품, 화장품.
미용이라는 화장품을 파니까 이제 저는 이제 거기 가서 같이 떠들었고,
네.
네네.
그다음에 저를 부른 데는 이제 먹는 거지.
어.
먹는 거를 잘 먹게 됐는가 봐.
어.
그러면 이제 제가 얘한테 얘 나 이제 어느 날 뭐 한다 그러면은 자기 바빠도 수- 밤에 열 시에도 와요.
이거 뭐 하는데? 어. 어.
새벽에도 갔었어.
어, 와가지고 절대로 해보라 그래. 이제 쭉 하면은 다 이제 리플레이 해보고, 엄마 이거는 카메라하고 이, 저 홈쇼핑하고 연기하고는 틀려 엄마.
어.
엄마 연기할 때는 카메라를 보면 안 됐지만 홈쇼핑은 카메라를 보고 해야 되는 거야 엄마.
어.
이러고 엄마 멘트가 엄마가 하는 걸 보고 사람들이 나한테 얘기하는구나. 어머 사고 싶어 이런 마음을 들게끔 엄마가 해야 된다고. 엄마 여기 다시 해보라고. 또 다시 찍고 엄마 여기 잘했는데 이거 다시 한번 또 다시. 그럼 속에서 어떨 때 이게 이렇게 올라와.
이 인상을 막 써요.
그렇지. 그렇지. 어.
열받아.
저는 좋은 마음으로 막 잠도 못 자고 가서 새벽에 막 가는데 하기 싫어가지고 그 막 제가 가르쳐주는 말이 싫잖아요.
그렇지. 잡아야 되니까 기회를.
어.
가족이니까. 그래서 막 어머 이게 티를 내세요.
야, 그래도 나는 네가 선배니까 내 선배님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어. 어. 예, 예.
듣는 거야.
사실 말 잘 들었는데.
아니 근데 티가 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근데 이제는 카메라 보고 얘기할 수 있어요.
네.
아니 딸이 잔소리는 좀 하지만 딸 덕분에 홈쇼핑도 부르고 이렇게 쌀롱하우스 원
어.
그렇죠.
플러스 원으로 불러주고 그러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어.
어.
아니 지금 아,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미자 씨 이 너튜브에 이 어머님이 큰 공을 세우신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음.
네.
<laughs>
그 이 정도면 출연료
예.
어.
요거 어떻게 됩니까?
여기
드려요, 안 드려요?
아, 내부 사정.
아, 네, 이게 매번 주는 건 아닌데
어.
네.
네네.
주긴 줍니다.
어.
매번 주는 건 아니고.
근데 기여도에 따라 예.
아, 근데 어 기여도요. 퍼센티지가 있나요?
예를 들면 이제 광고를 촬영했을 때 광고주가 원하면 출연료를 제가 요구해서 정당하게 드리고
어.
아, 그땐
어.
그 외에 예.
좀 많이 주지.
그리고 그 외에는 이제 그냥 기여도 뭐 예를 들어 김장한다 이런데 뭐 장도 봐주시고 이러면은 거기에 좀 한 뭐
어. 어.
어, 거기 들어가는 어, 재료비는 드려야지.
몇십만 원 얹어 드린다든지. 예.
그런데 말이죠. 오늘 우리 이게 김태현 씨 이야기가 빠지질 않고 있어요.
어. 그렇죠. 예.
예.
태현 씨가 이 가족 사이에서 그만큼 이제 중요한 이제 존재인데 미자 씨하고 그 김태현 그 동생이 개그계 아 십팔 호 부부가 됐습니다.
네. 네.
일단 말이죠. 예, 그 사진 좀 보죠.
한번 볼까요?
결혼 사진.
아.
오, 멋있다, 멋있어.
야하.
아, 진짜
음.
세상에, 내 진짜
그림이네, 진짜.
아, 빠르다.
좋다. 어.
빠르다 벌써 삼 년이라니까.
예, 예.
잘 어울리는 한 쌍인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이제 자녀가 좋은 짝을 만난 모습을 보면 진짜 좀 뿌듯하시잖아요.
음.
그쵸.
예, 우리 성애 씨는 특히나 더 행복할 것, 행복할 것 같거든요.
어, 어, 예, 예.
미자 씨 결혼이 이제 전성애 씨의 평생 숙원 사업이었다면서요.
음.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얘가 결혼 못할 줄 알았어요.
어.
어.
제가 이제 동치미를 계속 하고 있을 때인데
네.
응, 응.
거기서 그 함익병 선생님이나 최홍림이나 미자는 내가 시집 보내준다고 막
어.
어.
계속 좋은 사람을 들이대는데 죽어라고 안 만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 남편하고 이제 싸우다 지쳐가지고 포기하고 평생 데리고 살자 이러고 그냥 포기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결혼할 사람 있다고
어, 안고 가자.
야.
그러니까 막 저는 뭐 너무 놀랬죠. 아, 어쩌면 난 그게 미련하다.
오.
전혀 눈치를 못 챘어요.
눈치를 못 챘어.
오.
아우, 눈치 못 챘어요.
갑자기 남편을 데려가니까 막 떼굴떼굴 구르면서 좋아하셨어요. 근데 그게 구른 게 진짜 눈앞에서 구르셨어요. 네. 정말로. 네, 거실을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처음 봤어요.
아, 진짜?
사람이 이렇게 구르는 거를. 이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아니, 곰이 재주 부리듯이.
네, 진짜.
아니, 얘가 결혼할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서
제 앞.
어, 기분 좋아서.
깜짝 놀랬지?
어.
어.
근데 이제 전화를 해갖고 바꿔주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 저 윤희하고 결혼할 거고 윤희 고생 안 시키게 알토란 같이 돈을 모아놨으니까 어머니 걱정하지 마시고 자기한테 시집 보내래.
<laughs>
어. <laughs>
그러니까 알았다고 전화를 끊고는 어머, 내가 쟤를 평생 데리고 살 줄 알았는데 나도 모르게 몸이 거실에서 떼굴떼굴떼굴.
진짜 멍석말이한 것처럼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야.
예.
아니 다른 거보다 알토란 같이 돈을 모아놨습니다. 그, 그 부분 아니에요?
<laughs>
야.
그거 good이었어요.
그게 그게
어.
예, 예.
그게 그게 진짜 제 마음 놓였죠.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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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어. 아, 근데 보통 결혼할 때 간혹 엄마들이 이제 뭐 싱글벙글하는 경우가 있어도 신부 아버지들은 이제 딸 보내는 게 마냥 기쁘지만은
음.
아, 그렇죠.
않거든요. 미자 씨 결혼식 때 그 아빠 장광 씨의 반응은 어땠어요?
저희 가족 자체가 축제 분위기였고요.
아.
어.
저는 이제 부모님 결혼식 하면 다 우시잖아요.
다 울죠, 딸은.
그래서 네, 그거를 딱 기대하고 들어갔는데 시종일관 휴대폰으로 촬영을 계속 이거 막 찍고 연예인분들 온 것도
어. 어, 나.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사진으로 남겨놔야 되겠다.
찍고. 네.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어.
시어머니는 우시는데
오, 그렇지, 그렇지. 마치 지- 그냥 신부 측 지인처럼 이렇게 그냥
어.
네, 계속.
사진 찍어주고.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축사를 준비하셨는데 내용을 절대 미리 공개를 안 하는데 진짜 대박 날 거래요.
어. 어.
그러더니 이제 당일에 기억에 남는 문구가 어, 내 딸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도가니 표정을 보게 될 것이야.
아, 무섭다.
예.
어.
그거 해가지고 이제
어.
무섭다.
결혼식장이 웃음바다.
어, 어, 어.
예.
우리 성희 태연이 늦은 나이에 만난 만큼 우리 딸을 많이 아끼고 사랑해줘서 늘 고맙게 생각하고 있다. 무엇보다 나를 친아버지처럼 생각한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나도 우리 태연이가 내 아들처럼 느껴진다. 그렇지만 잘해라. 내 딸 눈에 눈물 나는 건 볼 수가 없다. 눈물이 한 방울이라도 떨어진다면 그때는 도가니 표정을 보게 될 거다.
재밌었네.
아.
아버지 센스 있으시다.
야.
어, 그런데 사실 그 태연이 동생도 제가 개인적으로 잘 아는 동생이지만 진짜 속이 음, 깊고 따스운 사람이거든요.
네.
근데 아무래도 그게 연결이 되겠죠. 그 처갓집이랑 미자 씨한테도 뭐 엄청 잘하겠죠. 예.
기본적으로 정말 잘해요.
잘, 잘해.
어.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다 부러워하지. 그러니까 사위 보고 나서 달라진 게 입맛이 달라졌어.
뭐야. 어떤 맛이요?
맞아, 맞아.
물을 꼭 좋은데 내 돈 주고 안 사 먹는 그런 데를 꼭 데리고 가잖아.
아. 좋은 데로만 모시는구나 아주.
가도. 그러면서 엄, 그래서 내가 아, 나 이런 건 돈 내고 사 먹기 너무 거시기하네. 그럼 어머니 연세도 있는데 이제 어머니 좋은 거 드시고 사세요.
어.
막 이래.
아유.
그리고 내가 무거운 거 들고 가잖아요.
어.
그리고 우리 남편은 피해줘. 편히 걸어가라고. 어? 평생 그러고 살았는데 꼭 내가 뭐래도 들으면 자기가 딱 그걸 뺏어서 들지?
어, 그럼 된 거야.
그리고 얘하고 어디 가면 꼭 손 붙잡고 가지. 난 그거 뒤에서 보면 난 눈물이 울컥해.
부럽죠. 어.
난 평생 그런 시절을 못 살아봤거든.
그렇지. 항상 님 그림자였지? 네 따라 말고 그 노- 노래 제목처럼.
어, 어, 근데 그렇게 내 안, 내 딸을 그렇게 위하고 다정하니까 엄마로서 더 바랄 게 없는 거예요.
아, 최고의 사위네.
최고다 최고.
이제 오늘 뭐 이렇게 두 분이 나왔지만 음. 이제 그동안 서로에게 못했던 그 말이 있을 것 같아.
제가 이제 한 가지 부탁할 거는 지금은 내가 이렇게 멀쩡하지만 나도 이제 더 나이가 많아지면은 내 몸을 내 스스로 관리 못할 그때 어느 때가 올 수도 있어요.
어. 때가 올 수도 있죠. 수도 있죠.
그때 나 잘 부탁한다고 제가 얘기하니까 그때 걱정도 말라 그랬거든요.
어.
어.
음, 그런 때가 만약에 온다면 너가 나를 잘, 나
온다면.
딸이니까 예, 괜찮을
음,
안 올 거예요.
거야.
부끄럽지 않게
예.
음.
잘 돌봐주기를 부탁한다.
아.
기운이 되게 세시거든요, 엄마가. 기운도 세고 항상 에너지 넘치고 이랬는데 요즘 들어서 통화하거나 이러면은 어, 막 예, 목소리도 바뀌고 많이 힘들어하시고 좀 막 다리도 아플 때도 있고 무릎도 아플 때도 있고 이래서 걱정이 많이 돼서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너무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힘든데도 계속 반찬하고 뭐하고 일을 크게 벌려요. 김치도 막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먹는 사람도 없으니까 이제 네, 조금
어. 그러니까 엄마 베푸는 스타일이고
손이
네.
사랑해서 먹이고
크시니까.
손이 너무 크시고 무리하고 앓아 눕고 이러거든요.
이런 게. 음. 음. 엄마 그래서 편해. 그래야지. 또 그거 못하기도 힘든데 이제는 나이가 있으니까 조금 이제 적당히 딸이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겠죠.
네, 맞아요.
무조건 건강이 최고예요, 이제부터는.
네.
네.